대해서 이제 도마가 어떻게 말하는지 보세요. 구 페이지 보시면 베자프나프 언치 토마스 제 도마가 다음과 같이 말했다. 그 싹, 싹, 싹라는 것이 이 싹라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글 쓰다 이러냐, 글 쓰다. 이게 작가란 뜻이에요. 작가님, 홀로스 전적으로 타타프로나 샤프트 안 에트라조스 제 엔키 너님 작가님, 내 입은 내 입은 타포 내 입은 당신이 누가 닮은 온전히 담을 수가 없습니다.